학생은 졸업하는 데 느낌 한마디 하시지요.
네, 일단 저는 비전공자라서 이런
응. 와, 힘들었겠네.
이제 교육과정을 거치면서 IT 쪽 지식과 인공지능, 뭐 빅데이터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전공자분들은 따라가실 때 좀 벅차실 거예요, 아마.
음,
근데 그래도 다들 잘 이끌어주시고 동기들과 함께 머리 맞대고 공부하고 하다 보면 힘들긴 힘들지만 따라갈 수 있고, 또 꼭 IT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본인의 이제 전공에 살려서 이게 특기로서 활용될 수도 있으니까 꼭 참고 완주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음, 음,
너무 저는 재밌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점.
역시 기억에 남는 점은 이제 저희가 6주를, 마지막 6주를 할애한 기업 연계 프로젝트인데, 이제 거기서 같이 팀을, 저희는 이제 4명이 한 팀이었는데, 뭐 매일매일 얼굴 보면서 정도 많이 들었고 의사소통하는 게 이제 그 부분에서 가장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음,
서로 의견이 달라도 이제 얼굴 붉히지 않고 서로 잘 조율해서 뭔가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평범한 취업 준비 같은 걸 하면서 6주 동안 하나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준비를 할 일이 잘 없을 텐데 그런 기회를 이제 이 6기 과정에서 경험해서 너무 그게 좋았습니다.
음, 음. 오케이. 일반인에게 소개할 의향은 있는지요?
저는 소개할 의향이 있고, 이제 특히 본인이 저처럼 이제 비전공자인데 약간 IT 쪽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